이주화 세 번째. 창업 계기는 무엇인가요? 이직한 회사에서도 성과를 많이 내고 특진을 했습니다. 서른일곱 세에 차장으로 진급했는데 얼마 후 부장 승진 대상이 되었습니다. 제가 다니던 회사는 승진이 아주 늦은 편으로 인사 적체가 심했어요. 이 같은 상황에서 고속 승진을 하게 된 것이죠. 이른 승진이 주위와의 균형을 고려하면 꼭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이에 도전 정신이 발동돼 이천일 년 구월에 창업했습니다. 창업 때 불안하지 않았나요? 전혀 두렵지 않았습니다. 직장 생활 때 단 한 번도 좌절하지 않았기에 자신감만 있었습니다. 저는 홀로 나와서 전혀 모르는 사람 다섯 명을 채용해 일을 시작했죠. 창업 후 회사는 매년 성장했습니다. 성공 비결을 소개해 주세요. 남들보다 다섯 배는 열심히 일한 듯 싶어요. 오랜 기간 휴일이 없었고 골프를 치지 않았고 술도 거의 마시지 않았습니다. 눈앞의 이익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당장의 영업 못지않게 삼 년 후 고객을 만드는 데 정성을 다했습니다. 즐겁게 일하고 길게 보고 인간관계를 맺었습니다. 사업 에피소드가 있었을까요? 얼마 전에 몇십 년 동안 알고 지낸 분이 전화를 해 이야기하더군요. 그분에게 한 사람이 사업 자문을 구했답니다. 그분은 이주화 대표를 만나라. 그의 삶을 들여다보면 답이 나온다고 했답니다. 지인은 저를 예로 들며 정직, 예의, 바름 등 인간성을 사업 필수 조건으로 설명했답니다. 경영 원칙을 소개해 주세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익 공유와 신속 송금입니다. 사업은 파트너가 있습니다. 상대와 균형 있게 이익을 공유해야 합니다. 또 제 경영 소신은 줄 돈을 빨리 주고 받을 돈도 빨리 받는다입니다. 적절한 사례가 있을까요? 이천십 년 연평도 포격 사건 때 해외 파트너들에게 연락했어요. 일화 로지스틱스로부터 받을 금액이 있으면 즉시 청구하세요. 바로 결제하겠습니다. 이에 일부 파트너만 미리 보내준다니 감사합니다. 라며 지급 청구를 했습니다. 반면 많은 회사는 약속된 기간에 규칙 준수를 원합니다. 예정대로 진행하면 됩니다. 지급을 당길 것도 늦출 것도 원하지 않습니다. 라고 응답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희 회사의 신뢰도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어학에도 뛰어날 듯 싶네요. 아쉽게도 영어에 능통하지 못합니다. 영어가 완벽하지 않아도 성실함은 통하더군요. 말을 잘하는 것보다 정확하게 표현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임기응변이 아니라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그 부분은 잘 모른다, 제대로 이해 못했으니 확인해서 메일로 보내겠다 등으로 말보다는 행동을 합니다. 이 같은 진정성과 행동으로 어학의 부족함을 메울 수 있었습니다.
존경하는 경영인이 있을까요? 고 정주영 회장님에 관한 책을 자주 읽어요. 그 중에 꽂히는 명언이 있었어요. 그거 해봤어 입니다. 이 한마디는 기업인에게 꼭 필요한 불굴의 도전 정신으로 제 가슴에 공감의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안 되는 이유만을 말하는 스태프, 다 안 된다는 주위의 반응이 있을 때 꼭 성공시켜야 하는 절박한 상황에서 나온 표현으로 생각합니다. 이 같은 강인함과 적극성을 배우고 싶었고 실천도 하고 있습니다. 취미는 무엇인가요? 등산을 좋아합니다. 단체 등반보다는 혼자 산에 오르는 편입니다. 가급적 쉬지 않고 산행을 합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정상에 올라갑니다. 제 인내와 끈기를 시험하고 싶은 게 습관이 된 탓입니다. 다섯 시간 오르는 설악산의 한 코스를 세 시간에 주파했고 지리산에서는 발이 부르틀 때까지 걸음을 계속 떼기도 했죠. 그러나 십여 년 전부터는 종사활동에 바빠서 산행을 거의 하지 못합니다. 제향이나 왕실 문화행사에 참여할 일이 많기 때문이죠. 지금은 제향이나 문화행사의 동반자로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종사는 언제부터 참여했나요? 저는 삼남 삼녀 중 삼남으로 태어났습니다. 팔 대 종손인 아버지는 각종 제사에 극히 신경 쓰셨어요. 고향인 이천의 선영은 물론이고 파시조인 서울 도봉산 영해군 묘역도 빠지지 않고 찾으셨습니다. 그런데 두 형은 학업과 직장 등으로 시제에 가지 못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했어요. 그래서 저라도 문중 모임에 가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이천의 고향 선산은 초등학교 때부터 다녔고 영해군 등 오랜 선대의 모역은 대학생 때부터 계속 찾고 있습니다. 영해군 파종회는 종재가 많지 않은데요. 세종왕자 영해군 파종회는 종재가 거의 없습니다. 제향 비용과 상하위 종친회에 대한 각종 분담금을 종원들의 십시일반 성금으로 마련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광철, 이무철, 이주구, 이맹수, 이호철을 포함한 여러 임원과 종원들의 적극 참여로 모범적인 종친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